3개월째 이어지고 있는 수원시의회 파행이 결국 시정에도 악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이 상임위원회 출석을 거부하면서 일부 상임위가 열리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당장 연간 만여 명이 이용하는 가족여성회관 운영이 중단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수원시 팔달구에 있는 가족여성회관, 가정의 행복과 여성의 사회 참여를 돕기 위해 공공강좌 등 연간 200여 개 프로그램이 열리고 있습니다. 현재 수원시 가족여성회관은 수원도시공사가 위탁 운영하고 있습니다. 수원도시공사의 위탁계약 만료일은 11월 30일. 수원시가 가족여성회관 운영을 이후에도 수원도시공사에 맡기려면 조례에 따라 위탁계약 만료일 60일 전엔 수원시의회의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시의회의 동의를 받기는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진보 진영이 후반기 요직을 독식한 것에 대해 반발하고 있는 국민의힘 의원들이 상임위원회 출석을 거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4일에도 관련 상임위원회가 열렸지만 과반 의석을 차지한 국민의힘 의원들이 불참하면서 동의안 처리는 뒤로 미뤄졌습니다.
안건을 의결하여야 하나 현재 의결 정족수가 부족하여 심의 안건에 대한 의결을 할 수 없으므로.
수원시의회 9월 회기는 6일에 끝이 납니다. 다음 회기가 10월 중순에 열리는 걸 감안할 때 6일까지 시의회의 동의를 받지 못하면 가족여성회관은 12월부터 운영이 중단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만약에 이런 파행이 이어질 경우에는 의장님 직권상정으로 본회의에서 이제 안건을 해결할 수 있는 부분도 변호사 자문을 다 마쳤습니다. 그럼에도 저희는 이제 국민의힘과 수원시의회가 또 협의하고 합의하는 방향을 나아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과 진보진영 의원들 간의 자리 다툼에 상반기에만 8,000명 이상이 이용한 수원시 가족여성회관이 운영 중단 위기를 맞게 됐습니다. Btv뉴스 이재호입니다.